오늘 이 부 성공하는 사람들 특징, 뭐 성공한 강의 같은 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조승현님을 좋아해요. 조승현 형님 컨텐츠를 보고 아, 이거는 우리 헬스인들한테도 도움되는 게 진짜 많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하게 되는 건데, 그 성공하는 사람들 특징이 보통 세 가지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절제력, 안 해야 할 걸 안 한다. 행동력, 해야 할 걸 한다. 이성력, 그게 언제나 일관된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음. 요 세 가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요 세 가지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거고, 저도 엄청나게 공감이 됩니다. 일단 안 해야 되는 걸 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뭐 학교 다닐 때 일탈이라든지 뭐 법을 어기는 거라든지 하지 않아야 하는 걸 안 하는 이 절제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는 해야 할 걸 한다. 뭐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뭐 숙제를 하고 뭐 학원 가고 뭐 해야 하는 걸 하는 행동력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언제나 일관되게 할 수 있는 그 이성력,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 해야 되는 걸 안 하고 해야 할 걸 하고 언제나 일관되게 하셔야 됩니다. 끝! 이러면 이런 걸 제가 콘텐츠를 진행할 리가 없죠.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뇌가 바로 전두엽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그 도파민 중독 같은 거에 대해서 전두엽 얘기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전두엽에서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구현이 되는데, 그게 어 저도 <laughs> 처음 들어봤는데 에이엠씨씨라는 약자입니다. 뭐 엄청 길어요. 근데 전두엽하고 전두엽이 아닌 곳을 그 이어주는, 그리고 거기를 막아주는 이런 벽 같은 게 있대요. 그냥 대충 뭐 이렇게 손가락 같은 이런 벽이 이렇게 실제로 뇌에 있는 구조물은 아니고 아무튼 뭐 기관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요. 에이엠씨씨라는. 그러면 이게 두꺼운 사람은 이런 조절 능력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얇은 사람은 이런, 이런 조절 능력이 안 좋대요. 그러면 이거가 두꺼워지는 것도 우리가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훈련이 된다는 겁니다. 저도 듣고 상당히 놀랐는데, 우리가 이 전두엽이 활성화될 때 하기 싫은 걸 참고 하면서 이렇게 감정이 제어되는 거를 통제회로 쪽을 이용해서 전두엽이 활성화되는 게 있고, 통제회로가 아닌 그냥 순간적인 욕구에 의해서 우리가 쇼츠 같은 거 볼 때 도파민 나오고 막 그런 것들 있죠. 아니면은 뭐 바로 앞에 단 음식이 있을 때 먹는 거, 졸릴 때 바로 자버리는 거, 이렇게 충동적으로 이런 도파민들이 나올 때에는 통제 회로가 작동을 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게 에이엠씨씨, 어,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에이엠씨씨 영역을 키워라라고 여러분 요즘에 쇼츠에 많이 보이는 앤드류 후버만 교수가 계속해서 요즘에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약속을 하고 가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성공은 자기 인생의 주도권과 행복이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막 어디 뭐 회사 사장이 되고 막 연봉 뭐 몇억 혹은 몇십억을 찍고 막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인생을 내 주도적으로 살면서 행복감을 많이 느끼는 인생을 그냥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에이엠씨씨 영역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게 운동만 꾸준히 해도 두꺼워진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에이엠씨씨라는 그 막이 두꺼워지기 위해서는 하기 싫은 걸 꾸준히 해야 한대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게 뭐든 별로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하기 싫은 걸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 그게 두꺼워지는 거. 그게 두꺼워지면 내가 충동적으로 무언가를 계속 저지르기보다는 더 계획적으로 어떤 일을 해서 성취하는 것에 좀 더 집중을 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걸 듣자마자 생각난 인물이 두 명이 있는데 바로 김종국, 비 이런 분들이죠. 김종국 형님 보면은 고통 같은 것에 좀 무감각한 것 같고 좀 하기 싫은 것도 꾹 참고 잘 하는 것 같죠. 비 형님 같은 경우에도 나이가 이제 꽤 되셨는데도 식단 관리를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굉장히 인생을 열심히 살고 있고, 제가 오늘 또 우연찮게 비 형님의 쇼츠를 하나 봤는데,
하기 싫은데 그냥 하다 보면 어? 잘 풀려.
그러니까 비 형님이 말을 하는 거야. 자기는 한, 하기 싫은 게 있어도 해야 되면은 그냥 한대. 그리고 하다 보면은 또 잘 풀린대. 그게 이제 이걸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하기 싫은 걸 그냥 하다 보면은 그게 또 잘 된대요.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뭐 대기업 같은 데에서 사람을 뽑을 때 학력이나 뭐 이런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굉장히 명확해진 거죠. 그러면 학교 공부가 물론 타고난 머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솔직히 저도 공부를 못했던 입장에서 솔직히 얘기하면 머리가 좋고 나쁘고보다 더 중요한 게 하기 싫은 걸 하는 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학교 공부에 있어서. 그래서 하기 싫은 걸 얼마나 하는 애냐, 하지 말라는 거를 얼마나 안 하는 애냐, 그리고 감정적이지 않고 그걸 일관되게 할 수 있는 애냐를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척도가 바로 학벌인 것 같긴 해요. 저는 고졸 딸이지만 이걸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 김종국 형님, 비 형님 이런 분들이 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하던 사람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뇌과학 쪽에서는 이렇게 힘든 운동을 혹은 힘든 식단 조절을 꾸준히 계속 해온 사람은 에이엠씨씨가 두꺼워져 있어서 본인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진다는 겁니다. B가 형님이야? 나 형님이지 새끼야. 장난치냐. 그래서 실제로 운동만 꾸준히 해도 그냥 의지력 자체가 생긴대요. 그건 돈 주니까 하는 거잖아 등등등. 그러니까 저런 게 전부 패배자 마인드죠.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뇌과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런 게 전부 패배자 마인드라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 말고 다른 뭐 이것과 연관이 있어 보이는 다른 영상들까지 해서 어제 오늘 한 네다섯 개 정도를 봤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성공을 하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라고 콕 집어서 얘기를 하진 않지만 제가 얘기하는 <laughs> 거랑 똑같이 얘기하긴 합니다. 성공을 할 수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저렇게 핑계를 대. 그리고 나와 다른 입장에 있는 사람을 이유로 대면서 자기가 하지 않는 이유를 근거를 대요. 그리고 감정적이에요. <laughs> 충동적이고. <laughs> 그러니까 아까 B형님이 얘기하잖아. 걍 한다고. 걍 한다고 하잖아. 돈 때문에 한다고 하는 애들 있는데 연예인들 중에서 돈을 받는 스케줄인데도 불구하고 빵꾸내고 불성실하게 하고 널렸습니다. 놀렸어요. 그런 사람 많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이미 부자니까 그 스케줄로 뭐 예를 들어서 한 오백만 원을 받는다고 쳐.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 하루 스케줄 나가서 오백만 원 받으면 개이득인 것 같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일상이기 때문에 뭐 딱히 그렇게 임팩트가 없거든요. 근데 하기 싫고 이러면 아, 그 스케줄 그냥 취소하면 안 돼? 안 하면 안 돼? 이렇게 될 수 있죠. 근데 그냥 한다 이거야. 충동적이고 자기 절제가 안 되고 성공할 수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저거라는 거죠. 그래서 뭐든 하기 싫은 걸 꾸준히 하기만 해도 에이엠씨씨는 두꺼워지고 의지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좀 놀랐던 게 이 뇌 그래픽 사진을 보여주면서 충동적으로 도파민을 얻을 때 하고 내가 실제로 노력해서 보상을 얻으면서 도파민이 나올 때 하고 이 뇌가 활성화되는 거를 이렇게 좀 그림으로 보여주시는데 되게 단순합니다. 전두엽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뇌에 신호가 올 거 아닙니까? 그 신호가 이 우리가 쇼츠를 보거나 순간적인 즐거움을 얻을 때는 도파민이 나와도 이 전두엽 입구 쪽에서 어 전두엽이 활성화되면서 에이엠씨씨 그 막에 막힙니다. 전두엽 전체가 활성화되질 않아요. 요 전두엽 입구 부분만 활성화가 팍, 팍, 팍 이렇게 됩니다. 근데 내가 실제로 열심히 무언가를 해서 성취를 해내게 되면은 그 막을 뚫고 신호가 전달이 되고 전두엽 전체가 활성화가 돼요. 이 두 가지 도파민이 나오는 시스템이 완전히 다른 거라는 게 이제 여기 설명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뭐 이걸 봤을 때 제가 옛날부터 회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헬스장 할 때부터 기분 좋은 게 먼저 오는 걸 하지 마시고 기분 좋은 게 뒤에 오는 걸 하시면 웬만하면 다 맞습니다라는 얘기를 제가 십몇 년 전부터도 계속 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술 드시면 술 마실 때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좋잖아요. 근데 술 먹고 다음날 숙취에 시달리고 컨디션이 안 좋잖아요. 이게 안 좋은 일. 쾌락이 먼저 오고 힘든 게 뒤에 오는 건 안 좋은 일. 근데 만약에 내가 오늘 열심히 운동을 했어? 그러면 잠자고 일어나서 내 몸이 더 강해지잖아요. 이런 건 좋은 일. 내가 뭐 공부가 하기 싫었어? 근데 공부 끝나고 나면 성취감이 오잖아요. 그런 게 좋은 일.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그래서 저 에이엠씨씨에 대해서도 그냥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순간적으로 쾌락을 얻을 수 있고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일과 내가 노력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일을 완벽하게 구별을 해야 하고, 후자 쪽이 좋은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잘 안 되는 이유가 저 에이엠씨씨, 전두엽 같은 것 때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뇌과학자 선생님 말에 의하면 이 전두엽은 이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발달이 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청소년기 때 충동 조절이 잘 안 되잖아요. 전두엽이 아직 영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에이엠씨씨 어, 저거를 두텁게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시면 좋고, 그러면 유튜브 영상을 보지 않아야 하는가? 꼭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어떤 영상을 보든 혹은 영화 같은 걸 보든, 영화를 보는 걸 안 좋게 얘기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화를 안 보고 영화 요약본을 보는 건 별로 안 좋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영화보다 더 긴 흑자 명화를 보라 이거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내가 영화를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기승전결이 있잖아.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면서 보고 즐거움을 느끼는 이런 행위는 나쁜 게 아니래. 근데 나 이거 생각하기 싫어. 해줘! 요약해줘! 이게 나쁜 거라는 거예요. 쇼츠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뭔지도 몰라. 어떤 상황인지도 누군지도 뭔지도 몰라. 근데 켜자마자 오 초면 즐거워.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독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서는 매우 좋은 행위. 근데 누군가가 책을 읽고 요약해서 결론을 내주는 것만 뽑아 먹는 건 별로 안 좋은 행위라는 거예요. 저 뇌 쪽에서는. 그래서 항상 좀 생각할 거리가 있는 것들을 좀 많이 보자. 그리고 내가 생각하자. 남이 생각한 걸로 정답을 정해주면은 아, 그거구나 하고 외우지만 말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매우 좀 놀랐던 게 뭐냐면 에이엠씨씨 영역이 활성화되면 의지력과 열정이 커진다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쥐한테 실험을 했대요. 에이엠씨씨 영역을 아예 그냥 다운 시켜버렸대. 그러니까 쥐가 먹이를 줘도 얘가 평소에 좋아하던 뭐 해바라기 씨앗 같은 걸 줘도 반응이 없대요. 근데 반대로 에이엠씨씨 영역에 좀 강제적으로 전기 자극을 좀 줬, 줬더니 얘가 존나 활발해지고 뭐 먹이 활동이든 뭐 생식 활동이든 엄청 열심히 한대. 그래서 이게 좀 놀랐던 게, 그러면 이 에이엠씨씨 영역이 활성화되면 의지력과 열정이 커진다는 겁니다. 우리 김종국 형님, 뭐 비 형님, 그리고 뭐 티비 연예인들 중에서 막 열정가이라고 불리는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 유노 윤호 씨라든지 막 이런 사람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뭐 타고난 태생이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꾸준히 하기 싫지만 열심히 해온 무언가가 있어서 에이엠씨 영역이 활성화돼 있는 인간들이라서 의지력이나 열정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뇌과학에서 보면. 여기서 내가 조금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제가 든 생각이 뭐냐면, 아, 그럼 한국의 과거 교육 시스템이 나쁘지만은 않구나, 이 생각이 좀 났어요. 안 날 수가 없더라고. 요건 이제 영상에 나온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한 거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강제로라도 하기 싫은 걸 계속 하게 만들면 에이엠씨 영역이 활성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옛날에 한국의 교육처럼 강제로 야간 자율학습을 시키고 하루에 막 십이 교시 수업을 때리고 학교에 아침에 일곱 시에 학교 와서 밤 열한 시에 집에 보내주고 했던, 제가 받았던 그런 교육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역시 제가 비판적으로 봤던 한국식 엘리트 스포츠 있잖아요. 강제로 운동시키는 거. 그것도 꼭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니구나 하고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이론대로면. 음. 군대도 인생에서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역시나 이 김종국 형님이나 비 형님 과거 썰을 한번 얘기를 들어봅시다. 특히 김종국 형님이 옛날에 첫 번째 기획사를 좀 파이팅 있는 곳에 들어가서 막 허리 디스크가 터지고 이랬는데도 막 무대에 세우고 무대 끝나고 나면 막 기절해가지고 엎혀서 내려오고 무대 끝나자마자 응급실 가가지고 바로 막 주사 맞고 막 이런 활동을 몇 년간 하다가 너무너무 힘들었었다. 근데 지금은 막 그냥 덤덤하게 그냥 말씀을 하시잖아. 그때 당연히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어쩌면 그때 김종국 형님의 에이엠씨씨 영역이 뒤지게 두꺼워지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을 조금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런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에이엠씨 영역이 존나게 두꺼워져서 그 이후에 복싱을 하실 때라든지 헬스를 하실 때라든지 남들이 어우 그렇게 힘든 거 꾸준히 하네, 열심히 하네, 그냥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됐었을 수도 있다. 그런 확률이 있다는 거죠. 비 형님 같은 경우에는 집안 사정이 굉장히 어려웠었다고 하죠. 그래서 막 연습실에서 자고 막 이랬었다잖아. 그래서 열심히 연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남들이 연습실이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에 집합이야. 근데 막 게으른 새끼들 막 아홉 시 오 분 십 분 뭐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근데 비 형님은 연습실에서 잤어야 됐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laughs> 먼저 어, 연습실에 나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에이엠씨 영역을 두껍게 만들 수도 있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 음. 그럼 외국은 강제로 안 해서 전부 뇌가 절여져 있겠구나. 그렇지 않죠. 외국은 이제 스스로 하는 시스템이니까. 알아서 열심히 하시는 시스템이니까. 르브론 제임스가 아마 우리나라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르브론 제임스만큼 열심히 몸 관리를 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을 정도로 뒤지게 열심히 몸 관리를 하고 있잖아. 그럼 그걸 누가 시켜요? 안 시키죠. 아무도 안 시키는데 지가 하잖아. 자기 스스로 하잖아. 그거는 강제로 하는 것보다 한 수 위죠. 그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여기서는 프로게이머 예를 들더라고요. 프로게이머가 하는 게임, 우리가 하는 게임. 이걸 예로 드는데, 우리가 지금 롤을 켜서 롤 한 판을 때려. 탑직스, 탑세라핀 이런 걸 해. 그러면 우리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통제 회로를 통한 도파민이 나오지 않습니다. 욕망 회로를 통한 도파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두엽이 제대로 이용되지 않는, 활용되지 않는 도파민이 나오고 별로 안 좋은 도파민이라는 거죠. 에이엠씨씨 영역을 뚫지 못합니다. 근데 프로게이머들은 게임을 할 때 욕망 회로가 아닌 통제 회로가 작동하고 이 에이엠씨씨 영역을 뚫고 전두엽 전체가 활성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얼 하냐보다는 어떻게 하냐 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어떻게 하냐에서 중요한 거는 의외로 어떤 장대한 목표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닌 순간순간의 그 목표 설정을 완수해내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이 내가 사 년 뒤에 반드시 올림픽 금메달을 따야지 라는 생각으로 훈련을 할 때 통제회로가 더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그냥 당장 오늘 훈련장에 가서 열심히 훈련하고 어제보다 뭐 한 개를 더 들든 어제보다 일 킬로그램를 더 들든 혹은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지만 내가 해야 하는 운동량을 전부 소화해내는 이런 단기적인 목표를 실현해낼 때 욕망회로가 아닌 통제회로가 훨씬 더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헬스랑 굉장히 밀접한데, 헬스장에서 보통 몸 만들기 실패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헬스장 오기 전부터 내가 어떻게 운동해야지 전부 다 인터넷으로 알아보고 자기 목표로 설정한 몸 설정해놓고 뭐 몇 월 며칠에 내가 바프 찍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해놓는 사람들, 일단 대부분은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실패를 하거나 혹은 바디 프로필까지 찍고 운동 그만둬버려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본인이 통제 회로를 통해서 뇌를 활성화시킨 게 아니라 욕망 회로가 활성화된 겁니다. 반대로 의외로 꾸준히 운동하면서 장기적으로 헬창이 되는 사람들을 보면은 뭐 장기적인 어떤 목표를 세운다든지 뭐 내가 목표하는 몸이 있어서 내가 몇 월 며칠까지 이걸 만들고 말 테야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가서 쳐 하는 거예요. 그냥 가서 하는 거야. 그럼 그냥 가서 그냥 무념무상으로 그냥 하냐? 그건 아니야. 매일매일 되게 단기적인 목표를 수행해내는 거죠. 내가 저번에 벤치프레스를 육십 킬로그램 들었어. 오늘은 육십이 킬로그램 한번 들어볼까? 저번에 내가 뭐 벤치프레스 육십 킬로그램로 열 개 했어. 오늘은 열한 개 해볼까? 저번에 유산소 운동할 때 속도를 십으로 했는데 오늘은 한 십 점 오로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 단기적인 목표들을 하나하나 깨 나갈 때 오히려 통제 회로가 훨씬 활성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인생에 한번 빗대봤어요. 아, 그럼 나는 이 에이엠씨 영역이 활성화되는 어떠한 행위를 최근에 했었을까? 했죠. 뭐죠? 저는 화목토에 거의 대부분 아마 하루도 빠짐없이 방송을 켰죠. 최근 몇 년 동안. 그리고 제가 방송을 키기 싫은 날도 있었겠죠. 하지만 켰죠. 이런 것들. 뭐 흑자 명화 같은 것도 어 솔직히 하기 싫었는데 한 날도 꽤 많잖아요. 하지만 했죠. 하지만 했죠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에이엠씨씨 영역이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자전거를 천백만 원짜리를 샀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사천삼백 오토바이, 구천삼백 스포츠카, 그 다음에 천백짜리 자전거를 샀습니다. 그럼 이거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증명하고 싶었어, 나는. 이게 틀리지 않았다는 걸 좀 증명하고 싶어서 오토바이를 자주 타려고 노력합니다. 어, 솔직히 얘기해서 좀 타기 싫을 때도 타요. <laughs> 이게 조금 어, 나도 왜 이러지 싶은 건데 내가 생각해도 내가 오토바이를 좀 너무 과한 걸 샀어. 이거 너무 좋은 걸 샀어요, 제가. 이 정도 오토바이까지 필요 없었어, 나한테. 근데 이걸 산 내가 틀린 게 싫은 거야. 그래서 좀 타기 싫은 날도 탑니다. 그 무슨 배달하시는 분들이 엔진에 시동을 거는 것처럼 <laughs> 저도 엔진에 시동을 걸어요. 타기 싫은데 오늘 사실은. 그리고 더 뒤지겠는데 전신 보호장구를 다 찹니다. 저는 뭐 동네에 스타벅스 좀 갈 때 뭐 이럴 때를 제외하면은 항상 뭐 십 분 이상 거리를 타면은 항상 풀 장비를 다 차거든요. 나 차기 싫어요, 솔직히. 네, 스포츠카는 뭐 산지 얼마 안 됐으니까 넘어가고 천백만 원짜리 자전거 이것도 과해.
나한테 필요 없는 자전거야. 이 정도까지 필요 없어. 내 수준에서는 요거 필요 없고, 트랙에서 나온 거 할인하면은 육백 정도 하는 전기 자전거가 있거든요. 원래 그게 나한테 딱 맞았더라고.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 정도가 저한테 맞았어요. 육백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전기 엠티비는 원래 비쌉니다. 제일 싼 게 그 육백 그 수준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중급으로 샀어요. 천백. 이거 최상급 아닙니다. 최상급은 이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내가 이걸 산 게 틀린 게 싫은 거야. 그래서 억지로 타. 어제도 탔고 그제도 탔어요. 일주일에 네 번 탑니다. 오토바이도 일주일에 네 번 정도 탑니다. 내가 틀렸다는 게 싫어서. 그래서 하기 싫지만 해야 하는 이런 상황들도 결국에는 이 에이엠씨씨를 활성화하게 만든다는 거죠.
형, 오토바이 타는 게 무슨 에이엠씨씨야? 자전거 타는 게 무슨 에이엠씨씨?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뭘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기 싫은 걸 꾸준히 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하기 싫은 걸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 두꺼워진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게 이제 탈무드 이야기하면서 탈무드에서 노는 놈 말고 일하는 놈에게 일을 더 줘라, 이런 <laughs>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희도희하죠. 아, 좀 과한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설명을 들어보니까 뭔 말인지 알겠더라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와중에 누군가가 야, 이거 택배 좀 보내줘 라고 하면은 어, 가는 길에 내가 보낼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지만 내가 집에서 쉬고 있어, 지금 쇼츠 보면서 쉬고 있는데 야, 저 택배 좀 보내고 와 하면은 존 하기 싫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인간의 뇌는 관성이 아주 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는 사람은 무언가 추가적인 일이 주어져도 큰 스트레스 없이 해낸다고 해요. 그게 이제 번아웃이 올 정도로 너무 심한 거 말고, 진짜 내 인간의 한계를 실험한, 시험하는 그 정도 말고 그냥 어느 정도의 일감이 추가된다고 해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데요. 근데 반면에 놀고 있고 쉬고 있을 때 일이 조금만 주어져도 존나 하기 싫대요. 그러니까 내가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싶으면 기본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고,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부지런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 다 관성이라는 거죠. 일이든 노는 거든 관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놀면 계속 놀고 싶고, 일하면 계속 일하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고, 쉬면 계속 쉬고 싶고, 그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궁지에 좀 몰아서라도 해라. 그리고 좀 일이 닥쳤을 때 하는 것도 오케이. 이거 좀 안 좋게 다뤄졌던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괜찮대요. 이것도 상관이 없대. 저도 좀 이런 스타일입니다. 일이 좀 닥쳐야 하는 스타일. 뭐 예를 들어서 세금을 이십오 일까지 내라고 하면 내가 십 일에 이걸 받았으면 미리 내면 되잖아. 왠지 모르겠는데 한 이십사 일쯤 내고 싶어. 이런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뭔가 한계까지 미루고 미루다가 무언가를 하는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별로 안 좋은 거죠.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근데 그것도 괜찮대요. 안 하는 것보단 훨씬 낫대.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알아도 근데 이게 힘들잖아. 이거 솔직히 이거 모르는 사람 있었어? 아무도 없었을걸? 이게 왜 잘 안 되냐? 그러면 운동 같은 거 꾸준히 하는 거 왜 잘 안 되냐? 못해서.
요게 크다고 합니다. 그냥 못하면 하기 싫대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멘탈이 강하고 약하고보다 이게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래. 우리가 운동선수, 프로 운동선수들 혹은 뭐 프로 가수, 프로 배우, 연예인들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멘탈 약한 사람 많잖아요. 근데 그 위치까지 올라갔잖아. 멘탈이 약한 사람은 그 위치까지 못 올라간다? 말이 안 되죠. 잘하면 열심히 하게 된다. 이래, 이것 때문에 제가 그 이영표 형님의 뭐 재능 같은 건 없다, 노력으로 다 커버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 얘기를 제가 이제 동의를 못하는 이유도 이거죠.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너무 커요. 예를 들어서 헬스장에 가면은 내가 거의 뭐 최상위권으로 운동을 잘해. 중량도 잘 들고 몸도 좋아. 헬스장 가는 게 너무 즐거워요. 반대로 나는 뚱뚱한 사람이야. 굉장히 마른 사람이야. 힘이 없어. 중량도 못 들고 유산소 운동도 못하고 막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어. 그러면 헬스장 가기 싫어요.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못하면 꾸준히 열심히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정답이 나왔죠. 최대한 억지로라도 잘해줘라. 이게 결론인 거예요. 뭐라도 최대한 억지로라도 잘해줘라. 그게 뭐든 상관이 없다는. 이것 역시 제가 몇 년 전부터 제 유튜브에서 말했던 건데, 제가 여러 운동들을 하러 다녔지 않습니까? 뭐 동호회 같은 것도 들고 막 제가 사람 관찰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러다 보면 제가 한 서른, 서른한 살 뭐 이때쯤에 로드 자전거 좀 열심히 탔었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때 어 헬스인들 입장에서는 몸이 멋있긴커녕 굉장히 좀 비루해 보이는 몸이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자전거를 잘 탄다는 이유로 몸이 굉장히 좋은 헬스인들조차도 부끄러워할 만큼 쫄바지 쫄티를 입고 아무렇지도 않게는커녕 오히려 자랑스럽게 다녀. 아, 포춘쿠키랑 완전 딱 달라붙는 옷을 입은 헬스인들 기준에서는 너무 왜소한 분이 아무렇지도 않게 카페 가서 막 커피 먹고 막 자랑스럽게 막 다녀. 왜 그러냐? 자전거를 잘 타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전거를 잘 탄다는 그 하나로 그 사람 자체의 자존감이 뒤지게 올라간 거죠. 자신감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죠. 다른 분야에 있어서도. 그러면 그 사람이 회사에 가서 일을 할 때도 자기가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탄다는 이유로 자신감 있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헬스를 해서 몸이 좋아? 그러면 헬스장에서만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일을 하든 길거리를 돌아다니든 뭐 소개팅을 나가든 친구들끼리 만나서 술 한잔을 하든 전반적으로 자존감과 자신감이 올라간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재능이 없어도 꾸준히 노력해서 성과를 느끼게 되면 재미와 자존감이 둘 다 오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 역시 제가 실제로도 많이 보는 건데, 재능이 없기 때문에 성취감이 훨씬 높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헬스 하는 분들 중에서 아, 저는 엄청 말랐었는데 이 정도까지 만들었어요 라고 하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전 살이 진짜 잘 찌는 체질이라 식단 조절을 남보다 더 열심히 해야 했어요, 이런 얘기들을 할 때 눈이 막 반짝반짝해. 막 그것 때문에 너무 아쉬웠다 이렇게 얘기하기는커녕 내가 그렇게 힘든 상황이었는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면서 오히려 성취감이 더 높죠, 그 사람들이.
그럼 여기서 뭘 안 해야 되냐면 비교를 안 해야 돼요. 그 뇌과학자 선생님, 박사님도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비교를 안 해야 됩니다. 비교를. 그냥 나만의 기준에서 이걸 해내야 한다는 겁니다. 저 새끼가 뭘 하든 말든 나는 어제 이만큼 했는데 오늘은 이만큼 했다, 와 해냈다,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조승현 형님이 뭐 헬스를 좀 하시나 봐. 헬스로 비유를 해주셨더라고. 초급자가 구 할, 중급자가 일 할, 상급자는 극히 드묾. 요 얘기를 하셔. 그리고 중급자까지만 가래. 무조건 중급자까지만 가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알아서 남이 안 시켜도 할 수 있는 그 환경이, 상황이 된다는 거죠. 조승현 형님은 뭘로 예를 들었냐면 헬스장에서 이제 피티를 받으시는데 거기에 운동선수 출신인 모 연예인이 그 헬스장에 다니신대. 근데 그 사람은 일주일에 두세 번 나오는데 한 번 할 때마다 이십 분밖에 운동을 안 한대. 그래서 그분이 운동하고 갔을 때 트레이너한테 물어봤대. 저분은 일주일에 한 두 번 이십 분밖에 운동을 안 하는데 몸이 저렇게 계속 좋네요 라고 말하니까 저분이 한 이십 분의 운동이 조승현님 한 달의 운동과 비슷합니다. <laughs> 근데 조승현 님이 이제 그런 거에 긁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오, 완전 유쾌하게 에피소드로 말씀을 하시죠. 이해하기 쉽게 아예 위에까지 얘기를 해보죠. 박재훈 씨가 스쿼트를 삼백 킬로그램로 아마 세 개, 다섯 개씩 하잖아요. 박재훈 씨가 스쿼트를 한 세트만 해도 진짜 웬만한 헬스 많이 하는 사람들의 다리 운동 한 달 분량이 나와요. 한 세트만 해도. 죄송하지만 거의 그 정도의 효과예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곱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헬스 채널이니까 헬스로 말씀드리자면 헬스장 가서 운동하기 힘들죠. 식단 조절하기 힘들죠. 근데 중급자까지만 일단 가세요. 일단 중급자까지만 가시면 그 뒤로는 남들이 하지 말라 그래도 알아서 합니다.